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변성이온 현입니다.
아, 진짜 왜 저래?
아, 이상해요, 이거.
아, 됐다!
쟁이님 왜 그래요, 갑자기?
아, 오늘 제가 좀 사춘기여가지고요. 이상한 말을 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목이 진짜 아파갖고, 감기가 걸렸나봐요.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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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쩌라고요.
나무, 나무, 나무 캐, 나무.
나 아직 못 들어갔는데. 아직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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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캐, 나무 캐. 아, 진님 다른 데 가서 캐야지. 아, 이쪽 가서 캘게. 진님 빨리 불에다 놓으세요.
네.
님 가방에다 넣으면 되지 왜.
아, 불에다 놓으면 안 돼. 아, 진짜. 야, 불에다 이제 놓지 마.
네요.
아니, 먼저 나무들을 많이 구해놓고 해야 된다고.
불에다 놔야죠. 싫어요.
말을 더럽게 안 듣네.
네, 맞아요. 아니, 왜냐면은 여기 근처에 맛있는 걸 해먹을 수 있죠.
금쪽이를,
오늘 이거를 저녁으로 한다. 배고픈 게이지 떨어진 사람 이거 먹으세요.
아니, 만땅으로 채워놓으면 안 돼.
왜요?
그거는 낭비야, 그거.
나무 낭비야, 자연 낭비야, 자연 낭비.
싫은데.
오늘 밥은 일단 다 구해야 돼.
밥은 내가 많이 사냥해놓은 거 있어.
알았어. 지금 내가 닭고기 지금 2개 마련해놨어.
나는
네, 지금 제가 나무를 캐고 있어요.
저도 나무 캘게요.
나무 캐가지고, 아니, 늦춰. 진짜. 야, 그러면은, 난 석탄 구했다.
뭐야, 왜 안 패져? 오! 맵이 커졌대.
네, 제가 했어요.
야, 나는 모험하러 떠난다.
저 일단 나무 캐고.
야들아,
예?
잘하자.
예. 토끼 놈 잡아라! 토끼 놈 개 섞어라! 오케이, 토끼 잡는다! 토끼 잡았다.
욕한 거 같은데.
아니야.
자, 여기 오세요.
자, 이제 오세요. 오! 현이님 밥 많이 마련해놨네.
뭐 아니야, 이게. 야, 지금 먹지 마.
많이죠?
야, 지금 먹지 마.
네. 배고픈 게이지 떨어져야지 먹어요. 아니, 지니님 빨리 들어오세요. 지니님 빨리 들어오세요.
야, 완전히 떨어졌을 때 먹어.
나무 구해와야 돼.
응?
아, 왜 이렇게 어두컴컴해, 이거.
잠깐만.
빨리 후레쉬 만들어, 빨리.
그럴 수 있는데, 나 있는데.
아, 그래? 야, 앞으로 가줘.
야, 사슴 내가 쫓아내고 올게.
알았어.
저리 가.
오, 사슴. 빨리 가. 돌아가, 돌아가. 안 무서워요.
응, 제가 무서워요.
배고픈 게이지 떨어진 사람 먹으세요, 밥.
전 아직 다 안 떨어졌어요. 저게 사슴인가?
오.
사슴 또 왔어? 얘 나무나 캐자.
그래.
봐봐요, 저기 눈이 있어요.
눈 없는데요?
눈 없어. 저 이상 그냥 반짝거리는 거야.
와, 무서워. 아, 일단 모르겠고요. 일단 좀 너무 무서워요. 일단 세임님,
오, 불. 네.
저랑 나무를 캐러 가요.
그래요. 나무, 스윙, 스윙.
네.
오, 아침이 밝았다.
오케이, 캐주버려서.
아, 캐러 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침이 밝았어요. 토끼, 토끼 자식 일로 와. 토끼, 토끼, 토끼. 이놈, 이놈 자식, 이놈 자식, 이놈 자식 일로 와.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이놈 걸려들었다. 일단 가방에 넣어놓고. 이놈, 이놈, 이놈 걸려들었다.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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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오케이. 넣어놓고. 나무 캐러 가야지.
여기 토끼다!
토끼 때려 잡으세요.
세임님, 여기 토끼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 지금 나무를 갖고 있는 바람에 못할 것 같아요.
현님 보인다.
얘들아, 아이를 구해볼래? 얘들아, 내가 있는 장소로 와볼래?
네, 왔어요.
아이를 한번 구해보지 않으렴?
왔어요.
아이를 한번 구해보자.
예. 아니요, 전 아예 관심 없습니다.
아니, 아이를 가지면은 더 좋아져.
네, 알겠습니다. 사부님이 가져오십시오.
저런 네 가지가 없는 자식은
뭐요?
어? 뭘, 아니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뭐라고요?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방금 내가 찍었네? 아무 말도 안
내가 언제 내가 치라고 그랬어.
저희 지금 식량 지금 바닥에 널브러뜨리고 있어요.
했어요?
네, 그러세요. 나 총 얻었다.
나 지금 아이템 만들려고 나무 여기 넣고 있어.
얘들아.
제가 지금 토끼를 잡았어요. 죽였어요.
아, 너무 무서운 말인데?
토끼를 죽이자니. 이런 나쁜 자식.
토끼 발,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도망가, 도망가.
야, 내가 지금 좋은 도끼랑 오래된 손전등, 좋은 자루를 얻을 수 있는데 뭘 선택할까?
야, 좋은 도끼 활 좀.
알았어, 좋은 도끼. 오케이, 좋은 도끼 받음. 내가 토끼 발 줘가지고 저 아저씨가 좋은 도끼 줬어. 내가 거기다 나무 넣어놨어. 잘했지, 현님?
자, 엿다가 나무를 하세요. 아이고. 엿다가, 잠깐만. 엿다가 나무를 갖다 놓으세요.
어디다가요?
엿다가 나무를 갖다 놓으세요.
현님이 선반 만들었다.
아유, 어떻어.
밤 다가고 있어. 빨리 집으로 가야지.
이거는,
제가 나무 이렇게 나눴어요. 나무 놓고.
응? 나무 넣고, 응?
무슨 소리 들려?
건너뛰기.
건너뛰기. 한국인 특징 다 건너뛰기함. 지금 나무 캐야 돼, 나무.
아, 근데 저 무서워요. 누구라도 저랑 같이 가실 수 있어요?
선반을 계속 만드네.
선반 계속 만들어야 돼.
팽이님 저랑 같이,
선반 계속 만들어야 되고.
팽이님 같이 나무 캐러 가요.
지금. 알았어요. 잠시만요. 일단 음식 다 선반에다 놔.
아니, 잠깐만, 나무는 다 엿다 놔.
네, 네.
알았지?
음식 일단 다 선반에다 둘게요. 어떡해.
아니, 아이를 구하러 가야지.
그럼 아이를 구하러 가, 니가.
나 권총밖에 없어.
그럼 가요.
나 3일차를 구하러 갈게.
네.
그럼 제가 밀어드려요.
진님, 저랑 나무 캐러 가요. 아침 밝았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잠깐만, 나 여기 좀 털고.
깜짝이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저 나무 캘게요. 진님, 제 옆에서 나무 캐세요.
여기 라디오 있고, 여기 상.
왜 그러는 걸까요?
나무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 지금.
저도 나무 엄청 많이 갖고 왔어, 나.
자,
나무 선반에 놓을게요.
이놈 자식, 이놈 자식, 토끼, 이놈 자식,
저는 아이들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토끼, 이놈 자식.
저 지금 나무 선반에다 놨어요.
잘했어요.
나쁜 토끼들. 응, 어차피 님 나한테 죽어, 토끼야.
아, 앞으로 가.
토끼발이다!
토끼, 토끼놈, 토끼놈!
저기구나.
이놈의, 이놈, 이놈, 이놈! 토끼 여기 숨었다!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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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늘 내 저녁을 만들어줄게.
어? 뭐지? 얘들아? 일단 얘부터.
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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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왜?
쫓기고 있어. 늑대한테.
지금 그때한테 쫓기고 있는 손님이 그것을 당해. 이그, 그러니까.
저 지금 오늘 점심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선생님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죽었어!
죽었는데요?
왜, 왜, 왜?
늑대가 쫓아!
아, 진짜! 왜 늑대 데리고 왔어요, 진님?
아, 몰라요.
아, 저 지금 배고파가지고 저 이거 하나 먹을게요.
늑대 죽어요.
나무 여기다 살짝 넣고, 나무 이제 제작대에 넣어야지.
선생님,
네.
늑대 죽이러 가요.
아, 진짜. 뭐해? 늑대를 죽이러 가다뇨.
네, 같이 죽이러 가요. 자, 밀게요, 제가.
네. 양옆에서, 양옆에서, 양옆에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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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자, 챙겨, 빨리 챙겨. 챙겨요. 다 챙겨.
저기도 있는데요?
네, 그것도 챙겨요. 빨리 들어, 들어, 들어.
구했어요.
네. 이거를 스테이크를 이렇게, 이번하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놓고. 토끼, 이것도, 토끼 고기도 이렇게 이번하게 구워가지고 넣어놓고. 건너뛰기. 아, 나 무서워. 현이님 없어가지고.
선생님!
네, 왜요?
저 무서워.
근데 팽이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 해봐요.
거짓말 치네?
진짜요?
6일차 찾아봤잖아, 너.
에이, 걸렸네.
<laughs>
근데 저 까먹었어요. 어떻게 해요?
아니, 진짜. 지금은,
어떤 사람이 저 미행 중이에요. 무서워요.
저 이름 바꿀래요. 가명 이름 바꿀래요.
아, 갑자기 바꾸면 어떡합니까?
네.
아, 울라울라 척추귀신으로 바꿀래요.
선생님, 저 그러고 보니까 저 뭐였죠? 저 비행하고 다니는 사람 믿어도 돼요?
여기 맵을 만들었어요.
사자보이즈 누구냐?
네?
우와,
야, 팽이님이지. 야, 팽이지.
저 사자 보이즈 아닌데요.
우와, 사슴이다!
사자 보이즈 아닌데요.
야, 닉네임 사자보인, 아니, 닉네임 사자보인 사람 나와.
사슴이다!
아니, 사자보이즈, 아니, 아, 진짜.
아, 왜요?
얘네 뭐.
다른 사람 닉네임 닉 차하세요, 지금?
어떻게도
이거 다 챙겨, 다 챙겨. 진님 다 챙겨가지고 빨리 구워요, 구워.
와. 늑대한테 이렇게 처참하게 죽다니.
또 위에도 없는
아, 진님 부르지 마세요. 저작권 나와.
<laughs> 신기하지?
아니, 어차피 유튜브에서 우리들 무시해가지고 어차피 안 나와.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진짜 혼낼 거예요.
아가가가가가가.
나 진짜 풀 달면은 제가 진짜 화낼 거예요. 때릴 거예요.
아가가가가.
야, 놀란대.
왜 그래요? 나 잠깐만.
야, 내 거 아이템 좀 주워가. 야, 내 거 아이템 떨어뜨렸거든. 내 거 좀 주워가주면 안 되니?
어디 있는데? 현이님 엄청 멀리 있는 것 같은데.
맞아.
현이님 지금 관전하고 있죠?
관전 없어, 여기.
그래요?
내 거 아이템 좀 가져가. 아니, 나 좀 들고 가줘.
예? 들고 가라고요?
예. 들 수 있어.
오!
어, 됐다.
아, 들고 간다.
가방에 넣을 수도 있어.
알아요.
가방에 넣었어. 난 이제 얘랑 같이 함께. 아, 진짜. 너무 좀 이상한데.
자,
팽이님, 팽이님! 저기 아기 있어요. 애 있어요, 애기.
맞아, 저기 애 있어.
다음 날에 갑시다.
이리 와봐요.
다음 날에 갑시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저 무서워요.
아, 저도 무서워요.
아니, 제가 팽이님 볼 거예요. 장난이에요. 팽이님, 한 번만 같이 가주세요.
예. 자, 여러분, 오늘은 진님과 저만 살아남았고 좀 무서운 것 같으니까 우리 여기서 그만할까요?
제가요. 아니요.
아, 뭔.
아니, 오늘 촬영 분량 많이 나온다고, 촬영 분량.
응, 싫어요.
어때?
응, no요.
오늘 그러면 여기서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팽이였습니다.
안녕!
현이님도.
안녕.
네. 그럼 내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